자, 이번에 서술형 20번 풀어봅시다. 20번. 실험실에서 배양하고 있는 어떤 미생물을 매일 전체 20%가 죽고 나머지는 4배로 불어난다고 간다. N일 후 미생물의 수를 AN이라 할 때 AN과 AN 플러스 1 사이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어라 라고 하는 수열의 귀납적 정의, 관계식을 찾는 그런 응용 문제지. 그러면 이거는 기본적으로 접근 방식이 뭐야? 우리가 배운 게 뭐였어? 어떤 첫 번째 항 딱 놓고 첫 번째 항에서 어떻게 하면 그 다음 항이 나오는데, 그럼 두 번째 항에서 어떻게 하면 다음 항이 나오는데, 세 번째 항에서 어떻게 하면 다음 항이 나오는데, 이렇게 쭉쭉쭉 가다 보면 규칙이 발견되잖아. 그래서 그럼 n번째 항에서는 어떻게 되는데, 이걸 알아보는 게 수열의 귀납적 정의 이거잖아. 그렇게 가는 거야. 그러니까 하나씩 해봐야 되는 거지. 실험실에서 배양하고 있는 어떤 미생물을 매일 전체 20%가 죽는데, 그럼 첫 번째가 있어. 첫 번째 날은 이거 뭐 그대로인 거지. 그런데 두 번째 날은, 두 번째는 매일 20%가 죽는데, 그러니까 첫 번째에서 20%가 죽어. 20%가 죽는다는 얘기는 80%만 남아있다는 얘기잖아. 오케이? 오케이? 20%가 죽는다는 얘기는 A1에서 80%만 남아있다는 얘기잖아. 그럼 A1에서 80%만 남아있는 거야. 그럼 80%. 80%니까 0.8이잖아. 근데 0.8 분수로 쓰면, 0.8 소수로 쓰는 것보다는 우리가 수열에서 소수를 안 쓰잖아. 뭘로 써? 분수로. 0.8 분수로 어떻게 나타내? 20%가 감소된 거잖아. 2, 2, 4, 6, 8, 10, 1, 둘, 셋, 넷, 5, 5분의 1, 2, 3, 4, 5. 이게 20%잖아. 그러니까 5분의 4. 20%가 죽으니까, 매일 20%가 죽으니까 80% 남아있는데 80%는 5분의 4 A1인 거지. 오케이? 그리고 나머지 여기에서 4배를 불어난다. 이거 곱하기 4 이렇게 되는 거지. 80%가 남아, 20%가 죽어서 80%가 남아있는데 거기에 곱하기 4 이렇게 된다는 거지. 매일매일. 그럼 너는 5분의 4, 4, 16 A1이지. 그럼 A3는 A3는 그럼 똑같잖아. A3는. 그지? 그럼 A3도 그러면 A2에서 A3는 A2에서 5분의 4 한 다음에 곱하기 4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. 그럼 너는 뭐야? 너도 마찬가지로 5분의 16의 A2 이렇게 되겠지. 아하. 그러면은 A4는 A3에서 5분의 4 해서 곱하기 4. 그럼 너는 또 5분의 16의 A의 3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아하. 그러면은 그치, 쉽게 발견됐잖아. 아, 그러면 A에 이게 AN이잖아. 이렇게 해서 A의 N은 그럼 AN은 5분의 4에서 곱하기 4 하면 A의 n 플러스 1이 되겠네. 그지? 그럼 너는 뭐야? 5분의 16의 A에 이게 뭐야? N이 돼요. 그래서 N은 뭔데? 1, 2, 3 이렇게 자연수로 가요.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. 오케이? 이게 답이지. 이게 AN이잖아. 어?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. 알겠지?